윤정수, 혼인신고 12살 연하 예비신부 깜짝 공개. 방송인 윤정수가 인생 2막을 시작한다. 윤정수는 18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혼인신고 사실을 직접 공개했다. 영상에서 그는 긴장되고 설렌다. 책임감과 걱정도 든다고 말하며 53세에 시작하는 새로운 출발에 대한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다. 이어 혼인신고를 마치니 엄청난 압박이 온다. 진짜 잘하고 잘 살아야 예비 신부와의 만남도 공개됐다.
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덧붙였다.
윤정수는 자기야, 끝났지? 라며 달콤한 통화 후 환하게 웃으며 아내를 맞이했다. 필라테스 강사로 알려진 예비 신부는 수업 쉬는 시간에 나와 그와 포옹을 나눴고 늘씬한 비주얼로 눈길을 끌었다. 윤정수는 왜 금방 헤어지느냐는 질문에 집에서 만나면 되니까라며 특유의 재치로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윤정수는 오는 11월 말 서울 강남구의 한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예비 신부는 윤정수보다 12살 연하로 두 사람의 결혼 준비 과정이 관심을